노래 시작 박수 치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호 부세요.
요즘 어요.
호 부세요.
보세요. 또 보세요.
후!
자,
생신 축하드려요,
예.
생신
어르신.
조, 조글로 가요.
축하드립니다.
조가 소주 한 잔하고.
저도 이렇게 맞춰서 올 줄
자,
예, 어떻게
몰랐는데,
소주 가져와 소주.
딱 그렇게
아, 멋, 멋지십니다.
예, 예.
날을 저희가 잘 잡았네요, 그죠?
멋져, 되게.
어, 뭐 잡다 보니까는 저도 이제 생각이 나가지고,
근데 어떻게
멋져.
예.
생신 날짜를 알으셨어요?
제가 봄에 왔을 때 알고 갔죠.
진짜 의미 있는 얘기야.
아, 그러셨구나.
예, 예.
기억력 좋으시네.
예.
멋져.
와, 멋지십니다.
달력에다 적어놨었어요.
예.
아니, 여기 올지 안 올지는 몰랐는데,
음, 나 꿈, 꿈에도 생각을
네.
혹시
못했네.
우선 저걸로 한잔 하고.
이제, 혹시나 갈 수도 있으면 케이크를 한번 사갖고 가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죠, 제가.
네. 예. 아, 아, 아. 네네네. 네. 네.
자, 삼페인.
금연이 이따가 이쪽으로.
자, 25도 삼페인 참이슬.
네.
어, 아까 말씀하시지.
요거만, 요래 잡수시고.
네.
예.
가는 기분도 안 가.
아하.
이시 같아. 좀 더 줘.
쭉쭉쭉
생일 주제, 생일 주시네.
장난해.
마시세요. 아.
아, 그리고
어, 머리에 틀어야 되는데.
네.
각자 용돈 디래, 용돈 디래, 각자.
네. 네, 예, 예, 예. 네.
아, 이거 뭐.
어!
뭐 내려올 때도 뭐가
자, 각출.
예, 예, 내려놓고.
이렇게 놔두면 안 돼.
자, 요게
이거.
예, 예.
이게 벌이, 벌.
이거 이거 이제 내가
음.
예, 이거 벌이, 벌이.
이거 내라 야.
어, 어, 벌이, 이거 쏘겠다.
아, 벌이 있어요? 그 밑으로 내려요. 어.
이거 있잖아.
아, 발도, 벌도 먹으라 그래. 네, 벌도 생일 축하하러 왔네.
아니, 벌이 쏘을까봐.
금이님 파리, 파리.
벌도 생일 축하하러 왔어요.
그 형수님 건 좀 같이
음.
그러니까 아까 이 위에
내주세요.
나하고 매울땅 거하고.
찍어야 된다니까.
음.
예, 예.
예?
형수님 거하고.
어,
아까 위에 찍어야 되는데, 예쁜 모양을.
그러면 자, 형님, 요건 제 거.
그러니까.
어.
그래, 내가 자꾸 불렀잖아요.
요거는
아, 왜
그랬는데.
이제 삼주님.
자꾸.
삼주님 거.
요건 미용사님.
예.
깔려고 해야 되는데
응. 응.
금이님,
음.
근데 저걸 아까 툭 넘어져
빨리 빨리 그거 어따 하고 돈부터 줘. 예.
요거 다 지금.
순서가 있어 여기는.
예.
여기 PD 말 안 들으면 큰일 나.
쫓겨나요?
그 쫓겨나고 막 생각했어.
음.
어, 어, 어머야.
나는 슬슬 이댕겨 아니면.
아까부터 기어 올라오더니 언니가. 응.
참말로 실컷 웃네 아주 나.
음.
근데 이제 이제 도깨비 다음에 또 또님이 못 가게 할 거예요. 저 여자들하고 대고 다닌다고.
아 그런 건 없어요.
아무튼
아 여자들 여자들에
어디로 들어야
일로 줘, 일로 줘.
관해서 뭐 어쩌고 이런 건 없다니까 진짜로.
어.
아, 혹시나 몰라 준비해
어.
없는 척 하는 건지 그건 몰라도 그런 건 없어.
각자가 편하게
뭐 아니, 그만큼 믿으면 열 명하고 가도 그 상관없죠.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고 네가 내 말고 뭐 여자가 있겠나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아, 그런가?
자신만만하겠지.
참
아.
요리 잘해. 얼굴도 좀 받쳐줘.
자, 그 어르신, 요 15만 원인가 그래요.
어르신 지금도 무릎 많이 아프시죠? 응.
와.
예? 요거를, 요거를 그, 정말,
아이고. 응.
카메라에 한번 보여드리지, 그, 그, 그.
어.
네.
자, 이리
생일, 생일 축하로.
얼마 안 되지만은,
얼마?
15만 원 드립니다. 우리 조금씩 걷었어요.
음,
왜냐면 다른
만씩 못
2만 원, 2만
거 물건 많이 또
걷고,
원씩 받았습니다, 2만 원.
사와서.
어, 어, 그래, 만씩 걷어가지고, 자, 어른, 저, 약주하게, 자, 어르신, 생일, 생일 선물입니다요.
예. 저도 생일 선물 드릴 거 있어요.
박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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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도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아버님.
여기 9만 원이고 14만 원이요, 전부 다.
아이고.
여기.